너,
아니요, 아니요.
이 씨발 밤이라 더 안 보여. 안 보이고. 예, 일단
전제,
아, 화이트 형 거 건물.
아,
야, 여기 터렛 다 달려있잖아, 참. 나 뒤집었다.
네, 형은 그냥 거기서, 이 건물에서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이 건물에 뭐 있는데?
건물에 화이트 형 AK 있고, 그냥.
그거 그냥 애들 나오는 것만 잘라줘도 돼요.
나 살려줘. 리더야, 나 살려줘.
네? 왜요?
눕는다. 눕는다.
아, 빠사! 아,
야, 보드 왔지? 까리 다운 다운.
아, 씨발, 여기 잘못 박았다. 아, 씨발.
아이고.
아, 위치 졸라 좋게 빼는데? 외벽 외벽
화면 다운, 화면 다운. 두 명 다운, 두 명 다운, 포잡이 다운, 포잡이 다운. 아유, 나 죽었다. 두 명 죽였어, 두 명.
외벽 쪽이다.
네, 리더 형 먹어주세요.
먹었어, 있다 모르겠다, 내 거.
나 M249 먹어, M249만, M249만.
에미사 먹었다? 에미사 먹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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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다시 갈게요, 형, 바로.
응.
일단 포잡이 다운이에요, 앞에. 지금 제가 본 건 5명. 두 명 죽여놨어요. 형, M2, M2, M49, M49, M2, M2, M2. 아, 씨발, 죽었어.
컷, 컷, 컷. 하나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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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다운.
아, 미친 소리탕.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아,
하나 다운. 어우.
80초. 리더 형, 저 M249 먹어주세요.
에미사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먹어, 먹어, 먹어.
확인하기. 소이탄이니까 존나 쓸 거예요, 형.
아, 이거 불편해. 레벨 좀.
아, 이거 저희도 나무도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뒤졌다.
쌤 침대 안 깔려는데? 이거? 어떡하지?
침대 나 좋아, 지금. 그 본집, 나 본집인데?
지금 저 죽었어요.
아, 거기 침대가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네.
형님 침대 아직도 안 깔았어요?
못 깔았지.
야, 노우야, 너 부활 언제야?
응. 외부관차 쪽에 저희죠.
저 30초. 30초죠.
어, 외봉한테 나야.
와, 아파.
야, 침대 어디 있어?
침대, 그 침대방에 있어요, 형. 남는 거.
여기 싹 올라온다.
침대방에?
네, 침대방에.
딱 올라온다고?
다른 소리 들렸는데, 방금? 하나.
아,
아,
없어요, 형?
침대가 박스에 있을 것이 하나 넣어놨어요.
어, 따왔다.
네, 김수 형이 비벼놨어요. 저 3초?
너 농도 바로 와요. 니거 템 다 루팅했다, 내가.
네네네, 확인. 저 부활했어요, 지금.
야, 보드야, 주사기 있으면 좀 떨궈봐.
다시 가는 중.
야, 누가 템방문 자꾸 열고 다니냐.
아, 진짜 소이탄 저거.
농도 여기.
확인, 확인.
아, 존나 아프네, 씨, 새끼.
아, 소이탄 개사기인데 저거. <laughs>
얘네 아직 들어온 데 없지?
다 땜 일어나서 못 들어와. 야, 나 키트 좀 있으면 키트 떨어진다, 이제.
나도 키트 없다.
옥상에서 그때 비비면서 볼게요.
소이탄 너무 세다.
야, 문 좀 잘 닫고 다녀라.
아, 사배율이 없네.
야, 문 좀 닫고 다니라고. 다 열고 다니냐.
대가리 한 대. 전초.
화면 다, 아, 화면 피 개피다.
얘네 위치 어디?
외벽 뒤에 있어, 아까 거기.
아, 씨발, 죽었다. 이 새끼도 개피인데? 아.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내려와줘야 돼. 내려와서 문 계속 외벽 쪽 막아줘. 형 캐릭터 외벽 있거든?
얘네 지금 밖에 터렛 받는다.
이거, 외벽 쪽에 소이로케 하나만, 소이로케 하나만 날리죠.
나이스, 나이스. 야, 소이로켓 날려봐, 보드야.
네, 소이로케 하나만 날리죠.
아, 씨발.
잠시만요. 4층이에요, 저 4층.
아, 씨발.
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야, 들어올 수 있잖아, 이거.
네, 들어올 수 있어요. 들어올 수는 있는데, 총알 때문에.
아, 미안하다. 나 에미사고 떨궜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일단 터렛 문 다 열었어요, 지금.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아,
아, 저 다운.
왜 어딘데?
돈다. 아,
아, 소이, 씨.
아, 그냥 잘 막아봐. 나는 밖에 못 나가겠다, 야.
아, 나 소이 불 진짜.
얘네 포잡이 들어왔음? 지금.
어,
얘네 지금 터렛 때문에 못 움직여. 그래서 터렛 깨고 있어.
확인.
아, 무섭고 다녀.
어디 쪽?
터렛,
어디 쪽이야?
터렛 쪽 같아, 터렛 쪽.
대가리 한 대?
아, 핑. 아, 나.
무기님, 저희 지금 레이드 당하고 있어요.
문 열림. 터렛.
우리 터렛, 아, 그, 킬 어디지? 비벼놓은 거?
터렛 깨짐.
확인.
너도 여기 떨어진 에미사고 안 먹어?
얘네 외벽 들어왔다.
이쪽.
저 죽었어요, 저.
먹어.
저 일단 소위 로켓으로 한번 들어오는 거 막아볼게요. 와, 아예 들어왔나, 이거?
어디 방향에서 뚫리고 있음?
저희,
지금 시체 뭐, 원신 나이스.
네, 처음 레이드 당한 전초기지.
막아. 나이스. 야, 못 막았다.
아, 씨발.
안쪽에 있지. 외벽에 붙어있지.
어디 쪽, 어디 쪽?
야, 외벽에, 우리 외벽에 붙어있다. 지금 내려가.
저,
새로 뚫는다.
확인.
몇 마리 나옴?
아, 미친.
두 명 다운, 두 명 다운. 우리 쪽에 붙어있는 거 두 명 다운.
준수야? 준수야.
네.
니 들고, 로켓은 들고 있는데 런처 어디 갔어?
그거 있을 텐데, 그대로, 거기.
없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이쪽에, 이쪽에. 아, 저 앞쪽에. 그 벽 쪽에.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이요. 예, 거기, 거기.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바닥에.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아, 미친.
계속 쏴요.
우리 팀 다 집 안에 있죠?
조심하세요.
집 안에 있죠, 다.
네, 집안에, 집안에.
외벽 안으로 들어왔어요.
외벽 어디 쪽?
일반에 들어왔어요.
말해줘.
저희 터렛 집 쪽.
하나 다운.
나 지금 농장인데.
네, 형, 나가면 바로 있어요.
농로.
나가면 바로 있어요.
농구 AK로 한 명 죽였다.
여기.
아, 오케이.
네, 그 밑에 다 붙어 있어요. 그 리더 형이 그 외벽 잘못 박은데 그쪽에 있어요.
저 시체요.
외벽 쪽 터렛? 우리?
네.
야, 씨발, 얼굴만 내밀면은 대가리 쏜다.
아,
야, 무섭다. 준수, 템 수집 다 했어?
아, 죽었다.
아니요, 아직이요.
어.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드세요, 그냥. 그거 보드 거 템 수습한 거라서.
아니야. 니가 좀 챙겨줘. 나 다 못 챙겨.
예, 올라갈게.
얘네 어딨다 그랬지?
집 뒤편에, 집 뒤편, 산 쪽에.
네, 다
그거
외벽에서 죽은 거 누구이?
있어요.
3층 타워 쌓아놓은 거.
우리 팀, 아, 저기 있네, 저기.
일단 팀복 아니면 다 싸요, 그거.
아, 보고 있어서 존나.
쟤들 팀복 붉은 거예요, 붉은 거.
<coughs> 얘네가 나 자꾸 보고 있어, 부담되게.
얘네 민혁이 집 뒤에 있다, 지금. 야, 농구 거 다 뺏겼겠다, 야.
네, 뺏겼어요, 좀.
야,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밑에 둘 다운.
아, 일어날 수가 없어.
야, 입구. 아씨. 하나 안 죽었다. 민혁이 붙었다. 아, 씨발. 아파 죽겠네.
아, 총 들고 나가야겠다, 그냥.
야, 입구 막을 수 있는 사람 없냐?
없어요. 지금 입구에 못 나가요, 형.
야, 얘네 왜
엄청 많아요, 집안에. 집안에 지금 엄청 많아요.
야, 얘네 존나
외벽 밖으로 나가서 어디 할까?
지금 외벽 밖에도 애들 있어요.
그래?
아, 쟤 전초에 있는 애 겁나 짜증난다, 진짜.
양각이야, 지금. 저 옆에 전초 있지? 옆에 전초 외벽에 하나 붙어있어.
나 화이트 형 쪽에 들어가서 진입해야겠다. 화이트 형 뚝배기 하우스.
저 이거 한번 밖에 나와가지고 작업해볼게요.
나 화이트 형 뚝배기 하우스로 진입한다. 그냥. 화이트 형 집에서 내가 꽈야겠다, 그냥.
하나 다운, 하나 다운.
그래, 안 됐다.
저 외벽 쪽 다운이다. 야, 준수 어딨냐?
하나 죽임. 하나 죽였어요.
터렛 하우스에 저희 저 터렛 하우스에.
네, 이거 나.
확인. 저 여기 붙어 있다는 거죠?
거기 없을걸요?
거기.
저쪽으로 다시 간 것 같아요.
예.
붙어있어, 붙어있어.
얘는 밖으로 올라가야 돼.
하면 다운.
아, 포잡이.
두명 다운, 두명 다운, 두명 다운, 두명 다운.
하나 왔어요,
포잡이 다운, 포잡이 다운. 외벽 입구, 포잡이 다운.
뛰어봄.
하면 다운, 하면 다운.
전초 계속 째주자. 계속 째, 계속 째, 못 나오게.
전초 제 피 없는 것 같아요.
한 대 더. 전초 계속 째줘. 준수 죽었니?
네, 저 다운됐어요, 딴 애한테.
오케이. 전초 내가 찰게.
개피, 개피. 라스트 개피. 집 안에 있는 거. 빤든가?
전초 둘, 전초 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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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집 안에 들어온 거 다운.
전초 둘이에요, 지금. 한 명 펑크라는 애가 추가됐어요. 내가 픽업.
외벽 막았어요, 외벽 막았어요.
야, 포잡이 시체 먹어야지, 바보야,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씨.
나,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일단 외벽 막았어요, 남의 외벽으로.
나.
야, 포잡이 시체 먹어야 된단 말이야, 씨.
일단 AK 두 자루랑 무장 조금, 썰몸.
붙었다, 한 명. 맨몸에 총 들고 있던 놈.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요.
<coughs> 야, 주사기 필요한 사람.
안에 시체 확인하고. 야, 왼쪽 편, 이거. 왼쪽 가봐. 삼각 옆에.
잠깐만.
옷 입고 있는 애 죽어있어. 어.
이거 농도다, 농도 거다, 이거.
야, 저, 내 템 맞네.
이렇게 먹었어요.
다 먹어,
안 먹었구나, 이제.
아, 소이탄 너무 아프다, 인간들.
다 먹어.
개 아픔.
저 너무 아파요, 진짜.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아, 인간적 너무 아프다. 할 말이 없다,
야,
이거, 템들
씨발.
1층 짝상에다가 주사기 넣어놓는다.
급하게.
야, 여기.
네.
확인, 확인.
이거 나.
어디?
예, 외벽 사이로 쏴요, 애들.
이거 도래벽을 한 번 더 막을게요.
밖에 나가볼까?
야, 포잡이 혹시 시체 먹음?
네, 먹음.
네, 먹었어요.
아, 나이스. 로켓 나옴?
아, 이거 안 막아진다, 씨. 저는 로켓 한 발이랑 고속 두 발 먹었어요.
안 나왔나봐.
아, 일반 로켓 네 발, 고속 두 발.
나이스. 나이스.
아, 그거 내가 먹어놓은 거야. 아까 죽였던 애.
밖에 외벽에 하나 붙어있음. 원신 같은.
확인. 이거 일단 저 템 넣어놓고 애들 좀
템 있는 사람은 한번 빼도 돼. 괜히 들고 있다 죽지 말고.
후리고 올게요.
야, 저기 냠냠방에다가 임시로 넣었어, 그냥.
야, 근데
냠냠방에다가.
그, 터렛 집에 넣어놓을게요.
야,
터렛 집에.
외벽 하나 붙어있다. 다운. 미안.
로켓 쏠까, 그냥? 가서?
그러죠. 이거 소위 로켓 터렛 받고 그냥 아까 먹어놓은 거 로켓 7발로 밀죠?
아, 어.
야. 어디야, 너 런처 있냐? 런처에 너 뭐 있어요?
네, 런처 들고 있어요.
그 안에 총 뭐 넣었어, 그래?
탄이요?
응.
고속이요.
고속?
그냥 고속 두 발 있고 로켓 한 발, 소위 한 발 있어요.
로켓
저한테.
얘네 전투 벽 부셔버릴래, 가서?
근데
부셔.
갑시다.
터렛이 문제인데. 네.
갑시다.
저도 로켓 4발 들어갈게요.
야, 저 벽, 나무 뒤에 누구냐? 나무가 아니라 바위 뒤에. 적전초.
바위 뒤에 지금 저희 없을걸요?
적이네.
아, 바위 저기 뭐 쌓았다, 저기다. 잠깐만.
지금 우리 집 외벽 앞에 그거 박지 말고.
뛴다, 뛴다.
나와.
여기 뭐 있음?
나와요, 형. 우리 외벽 앞에 저거 부수지 말고, 저건 안 부숴도 돼. 안 째거든. 저거 집 앞에 있는 거만 부수면 돼.
그 앞에 걔네 전투 쪽으로 간 거 다 저희죠.
응.
에, 3명, 3명.
야, 외벽 깔아줄게. 뭐야.
지금 이 앞에 바로 그거 있어요.
어그로 끌고 있으니까 빨리 가세요.
터렛 바로 있어요, 지금.
오케이.
저기.
야, 쟤네 전초 쪽에 하나 있어, 바깥에.
외벽 깔아줄게. 자, 야, 외벽 깔았어.
두 개다, 두 개. 터렛 두 개예요. 왼쪽, 오른쪽. 외벽에서 왼쪽, 오른쪽. 니들 나가지 마요.
응.
고대야 부술 수 있어?
총알 못 빼나?
소위 싸볼게요.
이거 일반 로켓은 몇 발이지?
네 발, 네 발. 10호는 한 방.
터렛이?
두 명, 두 명, 전초 위에 두 명.
한 명 들어갔네.
3호 쪽에 두 명.
소위 쏩니다.
쏴, 쏴.
킷 꽂아줄게.
길 있어요, 있어요.
나 킷 하나 있어, 이제.
데미지 들어간 것 같아요, 소위.
아니, 들어간다, 들어가고 있다, 들어가고 있어.
어, 왔다!
오, 씨발, 나한테 로켓 쐈다, 이 새끼. 와.
옆에, 옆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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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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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그냥 카파 안 갔다. 카파 그대로 있어. 전초에 그대로 있어, 지금.
확인, 확인, 확인.
야, 로켓 어디서 쏜 거야?
아, 씨발, M49.
전초에서 썼어요, 전초에서.
어? 전초에서? 전초에서 여기로 쏜 거야?
예. 예.
M49 왔어요, M49 왔어. 저희 템 먹으러 왔어요, 로켓.
근데 쟤네 로켓이 없거나 아니면 로켓을 가서 가지고 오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로켓을 가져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와씨, 무장 싸게 입고 나갔네.
아, 아파.
뒤로 돌아가 볼까? 뚝배기 상점 쪽으로.
에미사고 전초에 있어?
네, 계속 있어요.
계속 제가 수시로 쪼고 있긴 한데 계속 끝까지 하네요. 킷이 엄청 많은가 봐요.
한 개는 깨졌지? 안 깨졌네?
아, 뒤쪽에도 있다.
어디?
뚝배기 상점 쪽에도 있어.
뚝배기 상자? 아, 상점? 원형집인가?
뚝배기 상점 뒤에 카파 뭐씩 있네.
뚝배기 집이 어디지?
큰 집.
화이트 형 집.
어,
제일 큰 거.
거기
걔네 저
아, 하긴.
들어가지 마라. 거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거기 건차 거기 있어.
네네네네네.
딱한 털이 있어, 거기.
외벽 밖에 카파.
로켓 날라온다.
또 뚫나 보다.
본집으로 로켓을 다니네?
뭐야? 누구야?
아, 근데,
너냐?
네.
와, 화이트 형 집, 화이트 형 집 쪽.
오케이.
나가는 문.
갔어요, 문.
확인하게.
여기 4명 있다, 4명. 화이트님 집 바로 앞에. Hello, my friend.
와, 얼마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차비 컷, 차비 컷, 차비 컷. 아, 나도 컷.
총알 좀 있냐? 보대요?
아니, 아니요. 권총탄이에요.
아, 본집까지구나.
와, 카파 이 새끼 왜 에임이냐? 에임이 이렇게 씨발 딱 바로 올라가서 한 번에 맞추냐?
씨발.
내 아픔.
나이스, 문 닫았다, 씨발.
뭐예요? 해단대 막았어요.
예, 빨리, 빨리. 여기 나무 토디 좀, 나무 토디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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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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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먹어야 돼, 템, 템, 템.
기다려, 이 새끼야. 막으면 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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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볼게요. 3, 들어온 거 다운. 3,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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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들어온다, 더 들어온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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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하나 다운.
야, 어디 뚫은 거야?
그 3층 벽에 그 저희
외벽.
나 막는다, 그냥.
용광로 올라가는 막아버려, 막아버려 그냥.
아, 얘 들어왔잖아. 농노 죽었냐?
그게 없었어요, 형.
야, 열렸다. 우리 팀이냐?
문을 막아, 그냥.
야, 누구야, 씨. 나 쏜 거 누구야?
나, 형님, 나. 지성, 지성.
나 M49 먹었다.
나 에미정 제 거예요.
야, 바깥에 둘 죽였어.
애들 지금 다 그거예요. 쿨타임일 거예요, 형. 지금 몰려올 거예요, 형.
나이스.
나 둘 죽였다고.
막아, 막아, 막아. 보드야! 나이스.
막았어요, 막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도시 형이 마지막에 죽인 애들이 이제 끝일 거예요.
템 먹어, 먹을 수 있으면.
네, 템 먹으면 먹어요, 형.
로켓 9발, 로켓 9발 먹었어요.
아니,
나
나이스, 나이스.
망쳐지 씨발.
횃불, 나 횃불. 야, 망치 여기 바닥에.
아, 야, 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야, 이 옆에도 막아.
나와, 나와, 나와.
마진호 형, 마진호 형.
왜?
형 통로 막을 때 그 처음 막았던 곳 있잖아요. 그 밑에 시체 하나 있거든요.
어.
그거 공갈 때, 공갈 건데 1층.
요거?
그 먹을 처음
요거?
뭐야?
막았던
이거?
뭐 부셨어?
아니야? 잠깐만.
지금 제가 없어가지고 그쪽에 시체 하나 있었어요.
찾았다.
안쪽으로. 확인.
오, 시체 존나 많은데? 밑에? 밑에 시체 존나 많아.
밑에 많아요?
내려와.
네, 사다리 깔고 올라와요.
아, 밑에 네, 다 떨어졌을 거예요, 형.
야, AK 몇 개야, 이거, 씨발.
그거 애들 오는 거 막는다고 로켓 한 방 쐈는데 밑에 다 떨어졌어요, 시체.
터렛집 아직 쳐져 있죠, 입구에.
예.
예.
야.
<laughs> 못 간다.
그러니까 다 어디 갔냐?
그 철조각이 없어, 집에. 나도 부사기 만들어야 되는데.
얘들 밖에 아직 있다? 원신 아직
1층에 녹여놓은 거 없냐? 1층에 안 뚫렸지?
안 뚫렸어, 안 뚫렸어요.
1층 안 뚫렸어요.
뚫렸어?
안 뚫렸어.
안 뚫렸어.
안 뚫렸어요.
야, 어디서 이거 벽 수리 한번 하자, 이거.
1층 한번 가봐야겠다.
야.
나오세요. 일단 이거 막을게요.
밖에 또
야, 잠깐. 야, 공간을 쳐버려, 그냥. 업그레이드 형이 할게. 깔아.
얘네 거지다, 밖에. 야, 나 씨발.
야, 잠깐만.
아, 밖에 하나 더 있다.
저,
야.
3층에.
야, 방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다, 있어요.
있어?
저요, 네, 가고 있어요.
보드 속도 봤냐? 졸라 빨랐다. 야, 문 열렸네?
무슨 뒤에.
3층. 야, 또 문 열렸네?
아, 미안.
저희가 열었어요.
뭐? 아, 리더였네, 씨발. 맞네. 밑에. 야, 보드야.
한 명 컷.
나와라, 보드야.
한 명 위에도 컷.
야, 문 닫아. 해치 문 닫아.
바로 밑에 있네요, H 밑에.
바로 밑에 있다.
아, 나 침대가 여기밖에 없냐, 왜.
포잡이 다운.
나이스.
아, 그냥 뛰어가겠다.
1층까지 내려가 있다, 애들.
야, 문 닫아.
애들 1층까지 내려가 있다.
다운! 아, 씨발.
보드야, 거기 포잡이 있다.
전투에서 중무장 둘 나왔다. 아, 진짜 한 발밖에 못 박았어.
저 포 들고 있어요. 여기 사람 많은. 그 템방 쪽 뚫은 곳. 아, 나 죽었다.
어디?
그 침대방 옆에 해치. 아이,
야, 문 앞에 누구야?
어디
아, 우리구나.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있다고?
아, 씨, 뚝배기. 아, 씨. 애기 바다로 떨어졌다. 아.
아, 씨발 몇 대 맞췄는데, 아.
이기네.
로켓 다 썼지, 우리?
아니요, 몇 개 있어요.
남아있을걸요? 바로 베이스 애들이 있는데.
얘네 3층 진입한, 2층 진입하는 거 막고 있어요. 아, 씨발,
민혁아, 잘 봐. 형이 도끼로 킬하는 걸 보여줄게.
저 피었어요. 저 피었다.
아, 씨발, 밀지 마.
뭐야?
지금 진입한 데 있잖아. 아까 내가 다 땜질 하자 그랬잖아, 그냥. 다 땜질 하자고.
아,
아,
나이스.
헤드컷.
민혁이 나 살려줘, 옆에.
<coughs>
네, 살리고 있어요.
야, 온다, 온다, 조심. 아직까지.
네, 봤어요. 컷, 한 명 더 컷. 아, 저기 한 명 더 있어요.
아, 씨발, 아, 나 지금 피도 없었다. 아.
나 있어.
아!
나 밑에 템 상태를 몰라.
1층에 도망갔다.
야, 우리 2층에 있는 사람. 1층에. 2층이나 1층에 있는 사람.
없어.
죽었어요, 나.
이거 저 이쪽 보고 있어서 19 붙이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
하나 다운.
네.
뭐야, 맞아.
<laughs> 다 원신 새끼니까 구별이 안 되네.
점령 한번 하자.
3분에 갈까요, 형?
민혁아, 가자.
아, 전철을 뚫었어야 되는데.
하나 있다. 저 끝에 있다.
이렇게 하죠.
후레쉬 보인다.
저 원신 누구냐?
하나, 둘, 셋 하면 갈까요?
또.
아, 와.
아,
응징해서 죽었다.
점프했는데, 아.
기다린다. 때를 노린다. 씨발.
야, 총 주웠다, 마지막. 총 주웠어. 박물방에 집어넣을게.
아, 너 뭐 여기 있냐?
형수님.
<laughs> 씨.
어. 여기서 통수 하나 들고서 비비는 중이야.
야, 잠깐 일로 와봐, 너. 야, 일로 와봐, 너.
야, 이렇게 줬어!
야, 빨리 와.
야, 로켓 왔다, 로켓 왔다.
발사예요, 형.
근데 발사기가 없어.
야, 야.
아, 뭐야.
아, 씨발, 두 명 컷했는데. 한 명 남았다. 아, 씨발. 야, 죽여, 들어가서 죽여.
위에? 3층?
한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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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복도에 한 명. 하나 더.
다 다운, 씨발, 다 다운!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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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주워, 주워, 주워. 올라오는 중. 네.
다 다운, 다 다운, 씨발.
아, 나 헤드 박았는데 안 죽었어요, 나무.
어디, 어디?
나무문 안에 있어요, 얘. 한 명 더 있어요, 나무문 안에.
들어가, 씨발, 다.
원신.
와, 나무에 헤드 박았는데 왜 안 죽어?
맞지.
애들 진입, 카파 진입.
씨발.
나 얘.
펌샷, 펌샷, 안에. 야, 1층. 펌샷 누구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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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나 살려, 나 살려.
야, 원신 하나 더 올라간다. 원신 하나 더.
뭐야, 마지노네?
야, 씨, 니들, 박인 사살 말고, 이 새끼야. 포잡이 다운. 야, 야, 씨발, 들어갈라니까 문 닫았어. 포잡이 다운, 포잡이 다운.
미안.
펌차 더.
또 왔어요? 저 펌샷 먹었어요?
아, 야, 건차방 뚫어가지고 건차 좀 부셔라, 그거 좀.
위에 봐야 되겠다. 다,
걔네 코드 안 달았으면 바로 초기하고 먹어버려.
형님 위에 좀 봐줘요, 위에 좀.
네네, 다 먹으세요.
또 10호 찾아서 바로 뚫을게요.
이게.
100% 때리는 벽. 여기.
나와, 부시게.
나오라고. 위에 봐줘라.
네, 보고 있어요.
얘네 코드 안 달았을 것 같은데, 왠지.
달든 안 달았든. 조심해.
건차, 둘, 오케이, 오픈. 초기야. 먹었다, 코드 단다.
먹어, 먹어. 달아.
네.
바로 막아.
제가 보고 있어요.
저도 3층 막으러 갈게요. 문 쪽.
이거 일단 다 땜질해.
막아, 막아, 막아.
누구냐? 이거 2층 민영이 계속 봐주고 있고.
네.
야, 준수 하필 그거 들고 있냐, 씨.
소리 난다, 뭐야, 소리 나.
총 많아요. 저한테 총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총 많아요, 저한테.
아, 준수 저 위에 봐줘, 저 문 봐줘, 문.
어, 나 떨어졌다. 형, 리더 형, 저 한번 올려주세요.
야.
내가 올려줄게.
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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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비켜봐.
보고 있어요, 다시.
야, 땜질 한 사람.